정부 또 최대 30만원 상생페이백 지급. 새로운 정책이니 주목하세요. 9월 15일부터 신청. 9월부터 11월까지 카드만 쓰면 최대 30만원이 돌아옵니다. 신청 대상, 신청기간, 신청 방법 등 상생페이백 총정리해드리고 상생소비쿠폰과 연계한 안내도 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정책개요. 정부가 소비 활성화를 위해 9월 15일부터 상생페이백을 시행합니다. 작년 카드 사용액보다 이번 9월 11월 소비가 늘어나면 그 증가분의 20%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월 최대 10만원, 3개월 동안 총 최대 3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대상자 조건. 대상은 2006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 즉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내국인뿐 아니라 외국인도 2024년에 본인 명의 신용체크카드 실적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 신청은 9월 15일 월 9시부터 11월 31일 24시까지 가능합니다. 첫 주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5부제로 운영되고 그 이후부터는 언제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상생페이백 누리집 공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 신청 지원 전통시장 상인회 소상공인지원센터 지방중소벤처기업청. 신청 안내 국민 우리 농협은행 및 농축협 영업점. 신청 지원 및 안내처 운영기간은 9월 15일 9시부터 11월 28일 영업시간 내까지 가능합니다. 기간이 상생페이백 신청기한보다 짧으니 주의하세요. 환급 시기. 9월 소비분은 10월 15일부터, 10월 소비분은 11월 15일부터, 11월 소비분은 12월 15일부터 지급됩니다. 환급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주어지고 유효기간은 무려 5년. 사용처. 전국 13만 개 전통시장과 상점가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다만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은 제외된다는 점 기억하세요. 주의사항. 꼭 카드 단말기로 결제해야 인정됩니다. 간편결제나 온라인 결제는 일부 제외될 수 있고 배달앱은 지역 소상공인 매장 중심만 인정됩니다. 상생소비 이벤트 상생소비복권 진행 중. 9월 15일 10월 12일까지 상생페이백 신청 시 상생소비복권 자동 응모. 8월 1일부터 10월 12일까지 누적 결제액 5만원당 1장, 최대 10장 응모 가능해요. 추첨을 통해 2025명에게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총 10억 원 지급. 1등 2천만원 10명, 2등 200만원 50명, 3등 100만원 600명, 4등 10만원 1365명. 1등은 비수도권에서 누적으로 5만원 이상. 카드 결제한 실적이 있는 경우 선정, 2등 이하는 지역 구분 없이 추첨을 통해 선정. 소비도 하고 최대 30만원 환급 혜택, 상생소비복권 이벤트도 챙길 수 있는 이번 기회 잘 활용하세요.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하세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